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서울의 숨겨진 골목들을 보여드리는 채널입니다.
바닥에 그려진 페인팅이 마치 바다에 온 것 같습니다. 유럽풍의 집들이 정말 많네요. 자, 현재 여기는 암사역 지하철 8호선 종점입니다. 1번 출구와 2번 출구 사이에 있고요. 금방이라도 비가 올 것 같은 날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이번 편은 시청자분이 제보해 주신 암사동을 와봤습니다. 일단은 나오자마자 바로 암사 종합시장이 보이는데요. 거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왼쪽 편으로 암사 종합시장이 보입니다. 여기는 한번 와본 적이 있던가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암사종합시장 1문 앞이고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시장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간판도 잘 정돈이 돼 있습니다. 종합시장답게 야채와 과일이 많은 것 같아요. 오, 염통꼬치에 닭꼬치. 중간중간 시장 들어오는 통로도 있습니다. 촬영 초반부터 시장이 나오니까 급 배고파지는데요. 참아야 됩니다. <laughs> 무거워서 가방이. 와, 상당히 길다. 길을 건너니까 사문이네요. 이렇게 시장 입구마다 손소독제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오, 여기는 시장에 화원도 있고요. 우와, 은갈치 정말 크다. 여기는 닭집인데요. 이렇게 <laughs> 예쁘게 인테리어를 해놨네요. 아, 귀여워. 닭발하고. 여기는 한 건강원인데 약초를 주렁주렁 매달아 놨습니다. 와, 여기는 정말 종합시장입니다. 옷가게도 있고요. 오, 족발도 있고. 이제 암사 종합시장 거의 끝까지 다 왔습니다. 역시 여름에는 과일이 최고입니다. 와, 수박 되게 싸다. 암사종합시장 1문에서 6문까지 와봤습니다. 오, 종합시장답게 사람들의 이동이 되게 많습니다. 좌측편으로는 한강이기 때문에 우측편으로 깊숙한 골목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와, 비가 올랑말랑 하더니 빗방울이 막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우산 안 가져왔는데 <laughs> 여기 길을 빠져나오니까 한 놀이터가 보이는데요. 여기는 놀이터 이름이 따로 정해진 게 없나? 새장터 공원이네요. 구립 새장터 경로당입니다. 좀 더 깊숙한 골목을 들어가기 위해서 동편으로 가보겠습니다. 현재 여기 도로명은 고동로 20마길입니다. 한적한 골목길이 이어지고 있고요. 전형적인 한적한 빌라 동네입니다. 자, 다음 오늘의 main view point 암사도서관 쪽입니다. 아주 조용합니다. 산새 소리도 들리고요. 조용히 걷기 좋은 동네 같습니다. 사문 할인마트, 소, 돼지 막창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트에서. 여기서 좌측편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닥에 그려진 페인팅이 마치 바다에 온 것 같습니다. 바닥 색깔만 봐도 이 근처가 암사도서관인 걸 알 것 같아요. 오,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여기가 바로 암사도서관입니다. 와, 암사 갤러리에는 이렇게 그림 작품이 있습니다. 누구의 그림인지 아시겠습니까? <laughs> 수련은 알겠다. 모네 그림이다, 이거.
사진가 민 채널에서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올라갈 것을 예정합니다.
암사도서관 앞에 있는 골목길은 정말 시원시원합니다. 도서관에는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분식점도 있고요. 오, 골목 커피. 오늘은 암사 종합시장에서 동편으로 쭉 가서 양지마을이라는 곳까지 한번 가보려고 그러거든요. 아주 한적한 골목길이 이어집니다. 여기는 뭘까요? 인테리어가 독특한데 평상시 카페 같습니다. 골목을 걷다 보니까 비교적 최근에 지어진 집들이 많습니다.
군데군데 예쁜 가게들도 있고요. 확실히 이 지역은 인적이 드물어요. 여기는 넓은 도로가 나옵니다. 저쪽 편은 신암중학교고요. 여기서 오른편으로 가서 선사고등학교 방면으로 가볼게요. 과연 지도에 있는 마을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비교적 최근에 지어진 건물들이 많아서 분양이 안 되어서 아마 인적이 드물었던 것 같네요. 일단은 길을 건너 가야겠다. 길을 건너서 저쪽 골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여기는 신호등이 아주 띄엄띄엄 있어가지고 한참 걸어 내려왔네. 자, 여기 카페베네 여기 우측편으로 돌아가면은 바로 선사고등학교가 나옵니다. 저도 이 지역은 처음이라, 오, 여기는 한 60% 이상은 신축 건물인 것 같아요. 가끔은 저렇게 붉은 벽돌에 오래된 빌라도 보입니다. 와, 이 건물은 벽돌을 세로로 붙여놨는데, 와, 멋지다. 여기가 드디어 암사고등학교. 여긴 도로명이 아리수로인데 조금 좁은 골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칼라가 이쁘다. 여기 어린이집이구나. 오, 바람도 슬슬 불고 아주 시원합니다 오늘. <laughs> 이러다가 비 오지. 여기에서 오른편으로 가서 다음 블럭에서 건너가겠습니다. 여기는 뭔가 신도시 느낌도 나고 정말 한적해요. 다음으로 가볼 곳은 길 건너편에 있는 저 동네입니다. 자, 저 건너편에 있는 곳은 양지마을이라는 곳인데, 옛 동네라기보다는 부촌 같아요. 파란불이다. 얼핏 보니까 건물들이 상당히 세련돼 보입니다. 은행나무 가로수가 예쁘게 심어져 있고요. 현재 공사 진행 중인 거는 8호선 연장 구간인가 봐요. 여기는 종훈농장이라고, 오, 이런 곳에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양지마을이라고 하니까 왠지 친숙해요. 제가 살던 고향도 양지인데. 현재 여기는 아리수로. 아, 얼굴 안 나와요. 주인분이 얼굴 나올까봐 걱정을 하시는데 모자이크 처리 다 합니다. 와, 이 집은 정말 멋집니다. 이 편으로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집들.
선사고등학교가 보입니다. 오, 맹견들이 집을 지키고 있네요. 와, 아주 개시끄럽네. <laughs> 드디어 처음으로 나온 슈퍼. 아, 커피 하나 먹고 가야겠다. 오, 이 집은 외벽이 나무입니다. 드디어 조용히 쉴 곳을 찾았습니다. 자, 현재 여기는 양지마을 경로당 옆에 있는 느티나무 벤치입니다. 조용하고 좋습니다. 자, 오늘은 암사동에 왔으니까 암사동의 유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암사동 동명은 오늘날 산 23번지 일대에 신라시대에 9개의 절이 있어 구암사라고 하였고, 그중 백중사, 속칭 바위절이 있어 한자명으로 암사라 한 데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바위암의 절사. 그리고 1979년 강동구가 신설되면서 강동구에 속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선사 유적지가 있고요. 그리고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선사마을이 있습니다. 암사 유적지는 1967년 발굴이 시작되었으며 2011년 서울 암사동 유적으로 명칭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국사책에도 나오는 그 선사시대의 대표적인 유적이죠. 암사 유적지. <laughs> 자, 이렇게 지도를 보니까 선사마을이 존재합니다. 현재 제가 있는 곳은 여기 양지마을이고요. 길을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현재 여기는 행정구역상으로 암사 3동입니다. 이쪽 길을 쭉 따라서 한강변 쪽으로 이동합니다. 와, 저 멀리 워커힐 호텔이 보입니다. 서울에서는 보기 힘든 이런 전원마을들. 와, 집들도 예쁘고요. 조경도 잘 돼 있네요. 현재 여기는 아리수로 25길입니다. 유럽풍의 집들이 정말 많네요, 여기는. 오, 대나무밭도 있어. 드디어 올 것이 오고 있나 봅니다. 빗방울이 막 떨어져요. 비 피할 데가 없는데. 다 같이. 양지마을을 빠져나오니까 완전히 농촌 풍경이 펼쳐집니다. 백도라지가 더 효험이 있다고 그러니까 <laughs> 백도라지만 골라서 이렇게 키우셨나 봅니다. 옥수수도 이제 꽃이 피고 있고요. 펜스에는 호박꽃이 폈습니다. 애호박이다.
오, 수많은 비닐하우스들. 양지마을을 멀리하고 이제 선사마을로 이동합니다. 빠르게 이동할게요. 예쁜 꽃이 펴 있습니다. 다행히 선사마을 입구까지 잘 찾아왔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마을이라고 합니다. 와, 선사마을 이름치고는 너무 고급진데요. 건물들도 그렇고. 저쪽으로는 선사초등학교가 보이네요. 왠지 여기는 벽화도 많을 것 같고 <laughs> 그럴 것 같은데 아주 깨끗합니다. 와, 텃밭에 농작물들 종류별로 정말 많습니다. 번호표가 있는 걸로 봐서 텃밭 분양을 해서 이렇게 기르고 있나 봐요. 여기는 유난의 텃밭, 예쁜 상추를 길러놨네요. 방울토마토하고 아마 새들에게 위협을 주려고 해놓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자, 현재 저는 선사마을을 걷고 있습니다. 단독주택들이 정말 많아요. 와, 조롱박이다. 저는 선사마을이라고 해서 아주 옛날 동네가 나올 줄 알았더니 완전히 고급 주택촌인데요. <laughs> 와, 의외다. 호박 덩쿨과 아파트가 대비를 이루고 있네요. 와, 펜스에 더덕줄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암사동은 시청자분 중에서 자유개미님이 추천해 주신 곳입니다. 덕분에 좋은 골목길 구경 잘 했고요. 영상에 없는 서울에 숨겨진 골목길이 있으면은 추천해 주시면은 제가 우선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암사동이었고요. 암사종합시장, 그리고 고급 전원주택마을, 양지마을, 그리고 선사마을까지 걸어보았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laughs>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비 온다. 진짜 빨리 집에 가야 되겠다. 마을버스가 오는데 어디까지 가지?